오늘은 출정식입니다 여러분 예. 이름이요 제가 야발도 fc로 돼 있어요 작년 tksl 때 제가 맨유를 고르기도 했고 작년 첫 카드깡 때 호날두 나오면 유니폼 돌리기로 했는데 호날두가 진짜 나와버리는 바람에 야발도 fc로 돼 있는데 이거 이름을 그냥 일단은 재작년의 이름 그대로 고네 fc로 들어가겠습니다 장장 몇달 동안 아주 장기적인 컨텐츠거든요 피파 얼티밋 팀 컨텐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거고 우리 고네 f c 의 첫 번째 베스트 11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 아, 상당히 괜찮은 팀이에요. 예, 상당히 괜찮은 팀인데 제가 어제까지 호날두가 있었단 말이에요. 호날두가 이번에는 작년만 안, 작년만 못하다는 평들이 많아서 우리 보시는 분들이 그래서 제가 그걸 팔았단 말입니다. 제가 팔고 잠깐 자고 일어났는데 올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 그 타이밍이 너무 기분 이 나빠. 조그만 하루나 이틀 정도 있다가 올라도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호날두를 판 돈으로 뭘 했냐? 쌀라를 네, 샀습니다. 쌀라를 사긴 샀는데 문제는 뭐냐면 쌀라를 쓰려면 우리 박형이 박형이 내려가야 돼요. 근데 이게 출정식부터 박형이 내려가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2023, 2022년 피파 23첫 출정식부터 박형이 내려가면 안 된다. 그렇다고 이게 쌀라가 뭐 서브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살라와 박지성을 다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궁금해하시는 게 올해 케미 시스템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케미 시스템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은 이 케미 시스템을 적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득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이거 케미가 빠지면 체감이 어떠냐? 그걸 오늘 실험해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살라를 노케미로 네. 아예 케미가 안 들어간 상태로 써볼게요. 요번작의 어, 케미 시스템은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지금 살라가 RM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CM으로 들어갈 경우에는 케미가 0이 돼요. 0이 되면서 느낌표가 뜨는데, 이게 스탯이 마이너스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 헌터로 받는 플러스 스탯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살라는 그냥 90으로 온전하게 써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만약에 살라가 오른쪽으로 들어간다 하면, 이 정도의, 그러니까 속도랑 슈팅에서 버프를 받게 되죠. 이제 가산점을 받게 돼요. 요거를 네, 포기를 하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한번 써볼게요. 그럼 살라는 과연 3케미를 안 받으면 패급 선수가 되는가? 아니면 쓸만한 선수가 되는가? 이제 그걸 한번 체크를 해보자는 거죠. 인게임 포메이션은 어떻게 갈 거냐면 4-3-2-1로 갈 겁니다. 홀란드가 가운데, 가운데 스트라이커, 살라가 오른쪽 스트라이커, 손흥민이 왼쪽 스트라이커가 돼요. 그리고 박지성 선수하고 케빈 데브라이너가 중앙 미드필더 캉테가 조금 내려와서 예, 수비에 좀 전념하는 이런 예, 일단 포메이션 한번 해보고, 해볼 보고해 거거든요. 3톱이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싼호한 well, like FC, 예. 아주 유명한 FC죠. 램스데일, 어, 로메로. 어, 확실히 제수스를 많이 쓰는구나. <laughs> 딱 무가금으로 좋은 PL 스코드. 자 국가대표는 카메룬과 출정식을 하고 저는 고네프씨는 예, 같은 날 출정, 출정식을 합니다. 예, 부담스럽다. <laughs> 올해 출정식이요. 어, 오늘은 올해는 한 번이면 되지 않을까요? 네, 그래도 아직까지 우리 저기 기술위원회 분들과 저기 그 이사 이사회 분들이 어, 스쿼드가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네, 아직까지는 특별한 테클은 안 걸리고 있어요. 아, 좀찾아요 Aaron Ramsdale as the goalkeeper. Oh, plays with Adama Traore at wide. And the focal point and attack is Gabriel Jesus. Hyungmin son. Park Ji Sung. Well, not quite what he wanted to do with the pass. well Kevin De Bruyne, one of the complete midfield players in the modern game. Stuart, what do you expect we'll see from him this time around? Well, it's his ability with the ball at his feet that makes him such a good player. He can go past the. 뺏어 뺏어부터 아. play in tight areas and he has that bit of trickery as well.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seeing him play today. 아 이거 못 뺏어. 말도 안 돼. 그렇지. 아니, 공격이 벌써 아쉽다니 미드필더지 빌업이안 되는 거잖아. 야, 패스, 뭐야. 아, 살라 가자 그렇지 아, 3라 아, 지 아, 아, 이거 또. 또 홀란드가 어시를 했네. 아, 이거 케인 써야 되나 진짜? 아, 오늘 스포입니다. 예. 네. 스포 죄송합니다. 손흥민 아! 아, 이런데 어떻게 손흥민 박지성을 둘다다빼안 돼. 씨. 네, 반다이크 수비 안정적이고요. <목소리> 아 이제 제 메탈 아니고 일단 한 보자고 아니 살라 를좀 봐야 돼. 아 화질요. 예. 그래도 국가대표 축구팀 경기보다는 제 화질이 더 좋을 겁니다. 예. 거기는 80만 원짜리 분배기 안 쓰거든. 분배기를 쓸 일이 없으니까. 아, 상대 유저예요. 비수마. h s i e n e t s t o j l e s o u s u t i t o a n d t e a m m a t e s a r o u n d h i m a n d h e m i g h t b e t h r o u g h h e r e a h o s a l l a h i e a b i s a e l e a i s s a t o u a l l a i s t e i t s a t e o r a t o u t r i o j a r e l e s o u s e s l e s u e r a s i t s e s s i o o t o j e s u s 뭐야? 뭐야 이거? 이렇게 차는 게 들어간다고? 이게 왜 들어가는 거야? 아니 이게 왜 들어가지? 아저 기둥 뽑아 버리고 싶어 지금 저 골대 기둥 알리송 집에 무슨 일있나봐 알리송 무슨 일 있으면 못 하거든 홀란 살라 오씨예 네, 살라 오씨 살라 Now Holland. Oh. Well, very close to half time now and it's a Holland's just been side, Stuart. how would you assess what you've seen? Yeah, it's certainly been an open game, but on the balance of play, I think they do deserve their lead. They've just had that little bit more creativity, particularly in the wide areas. Big chance to get them on terms. <laughs> By Van Dijk. 박지성 온 o n 란 o n 천 o n 천 o n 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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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 n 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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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 n Son, 제 자세도 안좋았지만 뭐 이런식이면 이거 o n Son, 런 o n s 이 n Son, Son, 네, 자체가 게 되거든요. 이 케미 시스템의 제일 문제는 그겁니다. 케미를 안 먹어도 충분히 좋은데, 왠지 그것 때문에 잘못된 것 같은 생각을 하게 하거든. 아, 살라 좋아요. 아유, 아유. 오케이, 오케이. 아, PC도 바뀌었답니다. 예. 네. 피시도 바뀌었대요 일단 살라는 어시아나 so back And an half in 야 지금 아 그게 왜 맵으로만 인게임에서 100명 다 들어가요 그거 이제 풀어줘도 될것 같은데 아직 안 풀어준 모양이야 아, 딱 봐도 이제 피파 해 봤던 사람들 지금 나와. 아, 어제는 왠지 피파 안해본것 같은 사람들이 꽤 있었거든. 디랄. 라 아, 폼 바꿨어요. 팔도 안 돼, 씨. 야, 진짜 씨. 야, 축구 이러, 야, 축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제 제수스 오늘 이상하네. 제만 축구 이상하게 하잖아 지금. 어? 저게 무슨 축구야 저게? 저게 족구지 저게. 아니요, 아니요, 저 케미발은 아니지. 그런가? 몇 경기 해봐야 돼. 한 경기로 결정하면 안 돼. 그러기엔 살라는 그렇게 쉽게 포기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니야. 아씨, 아 진짜 말? 말이 안 돼. 이거 이걸 베, 이걸뺏어야지 t a n i t a k e n a Conte. Now, Mosala. Eddie Mili Tau. Oh, he's really o p e n them up here. k e on. 아, 이거, 쌀라, 꼴 넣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약간, 아, 이렇게 써도 되겠구나라는 게 느껴질 텐데 말이야. 그죠? 아, 팔았어요. 16만원 주고요. 단한 푼의 이득도 보지 못했습니다. 예. 보지 않았습니다. 예. 단한 푼의 이득도 보지 않았어요. 청렴 결백합니다. 청렴이 결백해요. 들었다. 아 이거를 발로 와. 지나칠 정도로 청렴하지. 이렇게 까지 할필 요는 없 는데, 아, 너무 요행 을 바라 지네 상대 방이. 어? 이거 밸런스로 해야 되나. 패스를 줄 데가 없네. 살아? 어? 어? 어, 다행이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퇴장 당했어, 퇴장. 상대 퇴장. <laughs> 아니, 아니, 손흥민도 축구선수인데 댓글 좀 당할 수 있지. 뭐뭘또 미친놈까지 나와. 손흥민도, 손흥민도 축구선수인데 그럴 수 있지. <laughs> <laughs> 감히 우리, 어? 우리 흥민님의 어? 종아리에 어? 상처를 내다니, 막 이런거야? 아아 그럼요, 난리나죠. 케미 때문인가? 방금, 방금도? 반다이크였습니다. 밀리탕 아니에요? 반다이크였잖아. 밀리탕이었어? 반다이크, 반다이크 가야지! Can they be creative from here? Moussa. Ah! The flag has gone up. It was really close. And a timely intervention. i pass! Why are they all so bad at passing? Too rushed, I think. 아 can 아 좋다 좋다. 오케이. 아토비야. 아 씨. 아니야. 케미때문 아니야. 아나 진짜 이번에 살라 쓰고 싶어. 야뭐 오른발로 차 이걸? 아 이거 오른발로 차. 그 돌아서고 알아서 알딸딱 어? 왼발로 딱 눌러주면 왼발로 알아서 차야지. 데이비스 Ryan Cessignon has it. Oh, nice ball. And oh, forward they go again. Can they win this? Well, nothing comes of it. It looked promising. 일단은 저기 살라는 1호씨를 했어요. 네, 조금 더 지켜보자고. 네. 아, 나 같이 쓰고 싶어. 솔직히 같이 쓰고 싶어. 살라 일단 저기 히트맵이랑 평점을 보면 알겠죠. 케미 뭐 테브는 아닐 거야. 절대 그럴 리가 없어. 살라 7.3에 도우마나. 음, 호날두 나쁘지 않아요. 진짜 호날두는 진짜 그 16만 원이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었어. 솔직히. 저도 한 3, 40은 갈줄 알았어요. 그 이상, 저는 그 이상도 갈수 있을 거라고 봐요, 솔직히. 근데, 제가 조금 또 유감스러운 게 뭐냐면, 살라만 도안 올라. 내가 호날두를 살라로 바꾼 거거든. <laughs> 그래서 지금 이 악물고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실이에요. 무슨, 뭐, 삼캠 테스트 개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억울해서 쓰는 겁니다. 음, 금밥 페이지 140인가? <laughs> 그냥 저도 모르겠어요. 좀 복잡해요, 솔직히. 네. 네. 그러니까 문제를 안 사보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자꾸 이렇게 문제가 불거지니까 나도 본전 생각이 나는 거. 오, 레반 도프스키예요. 저 40만 원이요. 가만히 놔두면은 괜찮은데 자꾸 상기시키니까 아 생각해 보니까 열받네 약간 이렇게 가는 거 있잖아요. 네. 지금은 지금은 이제 박지성 캠이 없습니다. 살라 있습니다. 존나 좋아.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이렇게 주면 안 되는데? 어? 어아 움직임이 다른데? 오, 이러면 안 되는데. 같이 못 쓰는데 그러면. 어, 되게 좋네. 그리고 이거 풀백들 공격 가담시키려면 섀도우 넣어야겠다, 필수로. 아이 아들 또 오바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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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어. 오바비야, 씨, 저 새끼 또 시작했어. 와, 너무 어거지다, 정말 어, 너무 심하다. 아하. 아우 아운아운 어, 아냐 제가 피파 20대였나요? 처음 입문했을 때 얼티. 그때 오바메양한테 오바메양만 만나면 줬어요. And a strong tackle. 근데 오늘 질람 8시 쯤 방송 켜서 한판 붙자고 약속했는데, 왜안와 쫄았나? 그럴 순 있지? 혼란이랑 쏘는 누가 좋냐고요? 쏜니 손흥민이 딱그 가격만큼 좋죠. 예, 15만 대 45만인가 지금? 손흥민이 훨씬 좋아요. 쓰기도 피, 쓰기가 편해요 일단. 진짜 모두의 손흥민이에요. 예, 이거 봐봐. 솔직히 좀 잘생겨서 쓰는 것도 있어요. 훤치라고 음. 네. 아주 간지나잖아, 솔직히. 호, 소, 홀란드. 우후! 우후! 여러분, 이거 살라. 아, 잠깐만, 이거 살라 케미가 들어가니까 완전 다른 선수인데? 느낌표로 안 되겠는데요. 여러분, 자, 결론 내리겠습니다. 어, 느낌표로는 선수를 쓰지 못한다. 예. 여기까지만 봐도 될것 같아요. 예, 다른 선수예요. 예, 여러분, 느낌표 살라랑 삼캠 살라랑은 다른 선수입니다. 예. 어디 함부로 시범방지게, 어, 여러 명 써보겠다고 다른 포지션에서 느낌표 만들고 쓰지 마세요. 예, 선수를 죽이는 일입니다.